안녕하세요. 곰사장입니다. 북극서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는 대통령이실 때도 책을 많이 소개하셨지만 퇴임 후엔 좀 더 많은 책을 이야기하고 계시죠. 문프셀러라는 말이 만들어질 정도로 파급력이 생겼고 대통령님께서 책을 소개하시면 출판사끼리도 축하의 안부를 전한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저도 대통령님께서 추천하셨던 책들 중 본 책도 있고 보려고 마음만 먹고 있는 책들도 있는데요. 오늘은 2022년 퇴임 이후에 추천해 주셨던 책들을 정리해 보려 합니다. 대통령님께서 추천하신 책을 보면 크고 작은 특징들이 보입니다. 하나는 규모가 작은 출판사들의 책을 많이 추천하셨다는 거고, 하나는 외교, 과학, 대통령님의 덕질 등 스펙트럼이 무척 넓다는 건데요. 그래서 추천 목록 중에선 출판사 이야기도 나눠보고 왜 추천하셨을까 고민도 같이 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 책은 짱깨주의의 탄생입니다. 책을 추천한다는 게 책 내용에 대한 동의나 지지는 아니란 말씀을 하셨죠. 다만 우리 외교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볼 수 있었고 시민들에게 세상을 볼 땐 언론의 눈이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는 눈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책은 보리 출판사의 책입니다. 그리 크지 않은 출판사인데요. 어린이 동화, 그림책을 주로 출판하는 고마운 곳입니다. 이 출판사에서 나온 책 중 김금숙님의 풀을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만 절판이 되었네요. 아쉽습니다. 혹시 도서관이 가까운 분이시라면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책은 실크로드 세계사입니다. 이 책은 대통령님께서 직접 올리신 건 아니고 따님께서 대통령님을 찍은 사진에 나왔어요. 주무시는 모습 옆에 이 책이 찍혀 있었죠. 편집자께서 보내신 감사 인사를 소개하시며 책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책은 책과 함께 출판사의 책입니다. 이 회사는 유난히 인문, 특히 세계사 쪽의 책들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정말 양질의 책을 많이 펼쳐내서 판사만 보고 책을 고르셔도 후회는 하지 않으실 겁니다. 저는 로마시티, 한니발, 미디어의 역사 등을 읽었었고 한니발은 리뷰도 했었죠. 모두 참 재밌게 읽었습니다. 세 번째 책은 메밀꽃 필 무렵입니다. 고등학생 때 강한 느낌을 받으신 책이라고 소개하셨죠. 집 이야기도 좀 해주시고요. 이 소설이 실려있는 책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론 민음사의 한국 단편문학선 1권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수록작이 가장 괜찮았었습니다. 네 번째 책은 한컷 한국사입니다. 작가님의 아이가 선물해주신 책이라고 합니다. 사진, 재미, 문제의식이 잘 더해진 책이라고 추천하셨죠. 해냄에듀는 해냄 출판사의 자매회사인데요. 해냄에듀 자체는 주로 교과서를 펼쳐냅니다. 해냄 출판사는 그래도 제법 들어보신 책을 펼쳤는데요. 조정래 작가님, 이외수 작가님의 책이 해냄을 통해 출판됐죠. 개인적으로는 주제 사라마구의 눈먼 자들의 도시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 책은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입니다. 이 책은 생명체의 적자 생존에선 다정함이 곧 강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사회와 국가도 협력적 의사소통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고 퇴임 후에 꾸준히 협력적 의사소통에 대해 강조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성공하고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답변이 쉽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디플롯이란 출판사의 책입니다. 2021년 생긴 브랜드이고 아직 출판된 책이 많진 않습니다. 저는 최근에 이 출판사의 수학의 위로라는 책을 읽었는데 수식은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지만 따스한 위로를 받았던 정말 독특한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책은 지정학의 힘입니다. 지정학적 상상력과 전략적 사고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렸다고 말씀하셨죠. 책 추천의 의미 자체는 짱깨주의의 탄생과 맥이 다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외교와 전략에 대해 여전히 걱정하시는 책 선정으로 보여요. 지정학의 힘은 아카넷이란 출판사의 책입니다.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의 출판사였던 디플롯의 모회사입니다. 칸트, 니체, 유클리드나 스피노자 등 인문 총서를 주로 다루는 회사입니다. 혹시 서양 철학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 출판사를 한번 돌아보세요. 일곱 번째 책은 시민의 한국사입니다. 시민을 위한 역사서로 추천해 주셨습니다. 선사시대부터 문재인 정부까지를 정리한 한국사 통사로 책이 두 권이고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발췌독으로 읽는 걸 추천한다는 말씀도 하셨어요. 돌베개 출판사는 유서 깊은 출판사입니다. 유시민 작가님의 책도 많이 나왔고 신영복님의 책들도 돌베개가 출간했죠. 그래서 이 책은 출판사의 소개보단 국정교과서의 위험을 무릅쓰고 훌륭한 역사교과서의 대안을 만들어준 책 자체에 대한 소개로 읽었습니다. 여덟 번째 책은 하얼빈입니다. 이건 그냥 책 자체가 좋아서 소개하셨던 것 같습니다. 김훈 작가님도 문학동네 출판사도 따로 설명이 더 필요 없는 거목이죠. 하지만 이 책의 짧은 소개글을 봐도 문체, 인물뿐만 아니라 천주교와 동양평화라는 키워드를 뽑아내신 걸 보면서 대통령님이 가지신 독서의 깊이에 크게 감탄했습니다. 저는 그런 책에 콩국수 같은 소리나 했었으니까요. 아홉 번째 책은 외로우니까 사람이다입니다. 정호성 시인께서 시집 속 시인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자필 원고를 선물하셨고 그 선물을 트윗에 남기셨습니다. 나는 눈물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눈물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방울 눈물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기쁨도 눈물이 없으면 기쁨이 아니다. 사랑도 눈물 없는 사랑이 어디 있는가. 나무 그늘에 앉아 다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의 모습은 그 얼마나 고요한 아름다움인가 라는 시의 말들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열 번째 책은 쇳밥일지입니다. 청년, 노동, 글솜씨라는 키워드로 추천하셨습니다. 저도 대통령님의 추천으로 읽어보았는데요. 정말 응원하고 싶은 사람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방에서 용접공으로 일하고 있는 청년의 일상, 꿈, 노동 환경을 볼 수 있는 에세이입니다. 글솜씨가 훌륭하고 재미있기 때문에 가볍게 읽을 에세이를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11번째 책은 지극히 사적인 네팔입니다. 제목을 봐주세요. 네팔이라니. 이건 바로 등산 덕후가 히말라야가 반가워서 추천한 책이라는 걸 눈치챘었어야 했는데요. 이 책의 출판사는 틈새 책방입니다. 여태까지의 출간된 책을 보면 외국의 소개에 관심이 있는 출판사인 것 같아요. 지극히 사적인 러시아, 프랑스, 국기에 그려진 세계사 등 흥미있어 보이는 책이 많아 보입니다. 후기를 찾아보니 지극히 사적인 프랑스가 참 재미있다고 하더라고요. 12번째 책은 옛 그림으로 본 서울입니다. 이 책은 퇴임 전 2022년에 소개하신 책입니다. 다만 출판사의 감사 인사를 이때 리트윗하셨죠. 이 책의 출판사는 해화 1117로 1인 출판사입니다. 출판사의 이현아 대표님은 책도 2권이나 내셨죠. 특히 옛 그림과 도시에 대한 관심이 많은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책은 저도 너무너무 궁금한 책이어서 곧 읽어보려고 합니다. 13번째 책은 우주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입니다. 대통령님의 마케터적인 감각이 돋보이는 책입니다. 2022년은 특히 우리나라의 우주산업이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었죠. 누리호 발사를 성공했고 달 탐사선인 다누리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자체 기술만으로도 이런 성과를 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죠. 하지만 반면에 항공우주연구원에 대한 연봉과 지원이 부족하다는 기사가 뜨면서 우주산업에 대한 종사자들의 열정만 싸게 쓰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이런 일련의 상황들을 이 책 한 권으로 묶어서 말씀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대단한 마케팅 감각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헤움터 역시 1인 출판사인데요. 대통령님께서 추천하시는 책들 중엔 전 대통령이 추천했다는 게 큰 힘이 될 출판사들이 많다는 게 보입니다. 14번째 책은 나는 독일인입니다. 입니다. 청산하지 못한 역사의 상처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2022년 9월 뉴스에 일본이 자위대 관함식에 한국을 초청했고 우리 정부는 참가를 고려하겠다고 회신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11월에 참석을 해서 크게 논란이 되었죠. 저는 그 맥락으로 이 책을 추천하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출판사는 엘리입니다. 설립된 지 이제 4년이 좀 넘는 중소기업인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테드창의 당신 인생의 이야기, 숨과 제시카 브루더의 노마드랜드를 가져와 준 출판사입니다. 특히 테드창의 책들을 안 읽어보신 분들껜 꼭 그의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15번째 책은 아버지의 해방일지입니다. 해학이 있고 시대와 이념 사이에서의 화해를 다룬 책이라고 추천해주셨죠. 이 책은 유시민 작가님도 2022년에 올해의 책이라고 소개해 주셨습니다. 물론 사회적인 맥락도 찾으려면 찾을 수 있겠지만 이건 그냥 책이 참 좋아서 누구든 누구에게나 소개하고 싶을 책이긴 합니다. 저도 이 책 한 권은 꼭 읽어보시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재미도 있고 얇기도 하거든요. 16번째 책은 좋은 불평등입니다. 경제 담론에 대해 신선하고 흥미로운 주장을 하고 있다며 추천하셨죠. 다만 최저임금을 실패로 봤다는 점과 자산의 세습으로 일어나는 불평등을 간과했다는 걸 비판하셨습니다. 특히 이 책의 소개를 읽으며 느낀 건데 어떻게 읽으셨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서도 눈에 쏙쏙 들어오도록 짧게 책 소개를 정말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17번째 책은 기술의 충돌입니다. 미중 간 기술 패권 전쟁을 설명한 책이라며 우리도 전략적인 지혜를 발휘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도 기술과 외교를 논했던 것 같은데 요즘의 상황은 참 아쉽기만 합니다. 출판사인 서해문집은 인문, 역사책을 주로 내는 꽤 전통 있는 출판사입니다. 유시민 작가님은 직접 자신의 저서인 거꾸로 읽는 세계사를 알릴레오 북스에서 소개하신 적이 있는데요. 그때 함께 하신 게스트로 이병한 작가님이 계셨고 이 작가님의 책이 주로 서해문집을 통해 출판됐습니다. 18번째 책은 한국과학문명사 강의입니다. 2022년에 소개하신 마지막 책입니다. 한국 과학 문명의 역사를 소개하는 역작이라고 소개해 주십니다. 두껍다라고 말씀하신 게 화제 아닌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두껍습니다. 888쪽입니다. 엄청 무겁습니다. 1.4kg이거든요. 하지만 무척 재미있어 보여서 저도 벼르고 있던 책이었고 이번에 대통령님께서 소개해 주셔서 곧바로 구입했습니다. 반년 만에 18권이라니 직접 소개하신 것만 해도 15권이네요. 정말 책을 많이 읽으시는 것 같습니다. 2023년은 또 얼마나 많은 책들을 소개해 주실지 기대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